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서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이천이십사 년 팔월 강의 계획입니다. 명의는 어떤 질병이나 통증이라고 할지라도, 환자의 질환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또 난생 처음 보는 질병이라고 할지라도 모두 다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공부한다고 해서 또 임상 경험이 많다고 해서 명의가 될 수 있는 필요 충분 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박학다식하면 할수록 오히려 명의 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명의가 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다이아몬드 열 개라고 할 때 박학다식한 사람은 명사십리의 모래에 파묻힌 다이아몬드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헤매게 됩니다. 그러나 본 학회는 모래 한 톨 없이 다이아몬드 열 개를 그대로 드립니다. 역설적으로 무식할수록 또 의학적인 지식이 없을수록 명의 되기가 오히려 쉽습니다. 다이아몬드 열 개에만 충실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명의가 되는 방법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 사암침으로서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명의가 되는 희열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강의는 하루 세 시간씩, 일주일에 두 번씩, 사 주일에 걸쳐 진행됩니다. 오전반, 오후반, 주말반이 있으며 수강하시는 분들의 편의에 따라 다섯 시간씩 연달아 오 일간 등으로 시간, 요일, 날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오신 분 또는 바쁜 분들께서는 일주일 안에 정통 사암침을 습득 가능합니다. 미국에서도 수강이 가능합니다. 적절한 인원수의 수강 희망자가 계시면 대한민국 국내 또는 해외로도 출장 강의를 해드립니다. 인터넷 원격 수강을 원하시면 미국 오클라호마주의 한의사인 김병순 원장으로부터 수강하시면 됩니다. 초단기간에 명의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잡는 행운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명의로 재탄생시키는 희열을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